자, 안녕하십니까. 아저씨 뭐하세요? 아머세 채널의 뚱아저씨입니다. 아, 오늘은 아들이 평상시 좋아하는, 그러나 자주 해줄 수는 없는, 아, 햄 스테이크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벽돌햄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. 아, 이거 벽돌햄은 아들을 빙자해서 저도 먹으려고 일부러 큰 거 샀습니다. 벽돌햄, 그 다음에 벽돌햄 구울 때 마늘 다진 거를 쓸 거고요. 그리고 가니쉬로서는 양파, 당근, 버섯 요거밖에 없어가지고 오늘은 요것만 쓸 겁니다. 요거 하여튼 집에 있는 채소 구우실 거는 다 하셔도 됩니다. 호박 구셔도 좋고 가지 구셔도 좋고 뭐 기타 뭐 아스파라거스 있으면 더 좋고요. 그 다음에 햄하고 잘 어울리는 소스는 약간 달달한 소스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은 후르츠 칵테일을 기본 베이스로 하는 소스를 만들어 볼 겁니다. 그리고 그 안에 케찹이 좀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스테이크 소스가 좀 들어가야 그래도 좀 맛이 나요. 그리고 스테이크 소스만으로 부족한 그 향을 우스타가 잡아줄 겁니다. 우스타가 잡아서 더 맛있게, 더 맛있게 그 감칠맛을 더, 어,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. 그래서 우스타 소스를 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재료 준비해가지고 재료 다 다듬어서 준비해서 요리할 준비해가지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따 뵙겠습니다. 뿅! 뿅! 하고 또 나타났습니다. 아, 재료 간단해서 금방 준비했습니다. 햄 썰었고요, 양파 썰었고요, 버섯, 당근, 마늘 다졌습니다. 자, 그럼 제일 먼저 소스부터 끓일 건데요. 소스는 지금 만들 겁니다. 만들어서 불을 뒤에다 일단 얹어서 계속 은근한 불로 끓이도록 하겠습니다. 소스는 일단 물이 좀 필요합니다. 현재 이 물이 한 이백, 이백 밀리리터 정도 되는데요. 이백 밀리리터, 이백 밀리리터 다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. 한 백오십 밀리리터, 백오십 밀리리터 넣고, 그 다음에 후르츠 칵테일을 넣을 겁니다. 후르츠 칵테일, 예, 후르츠 칵테일을 잘 섞어서 종류별로 들어가야 되니까 후르츠 칵테일을 하나, 둘, 셋, 넷. 저희 아들이 이만한 햄을 세 장을 먹겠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세 장을 먹을 걸 해야 되니까 셋, 한 숟갈 더. 예, 그리고 국물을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. 둘, 셋, 네. 국물 넣어서 섞고요. 여기에 스테이크 소스, 스테이크 소스입니다. 스테이크 소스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예, 일단 다섯 개 넣고요. 아, 그 다음에는 아, 새로 산 거라 새로 뜯었습니다. 우스타 소스입니다. 우스타 소스를, 이거 안 떨어집니다. 아, 됐다. 예, 우스타 소스도 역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일 대일 정도 되겠네요, 대충. 자, 이렇게 하고, 아, 케찹을 넣겠습니다. 케찹도 없어가지고 오늘 샀더니 또 새로 따고 있습니다. 아이고. 아, 케찹은 하나, 둘, 셋. 아, 사실 제가 이 숟가락은 쉬었지만, 어, 저는 이거 정확한 양을 계량을 하지 않고 그냥 대량 넣습니다. 대충 넣어도, 어, 후르츠 칵테일의 단맛이, 그리고 우스타 뭐, 어, 스테이크 소스의 얘 맛이 그냥 비율이 안 맞아도 다 맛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나중에 뭐 좀 더 넣고 덜 넣는다고 해도 맛의 차이는 못 느낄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약한 불로 일단 제가 좀 끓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혹시 바질이나 아니면은 뭐 바질 말린 거라든가, 어, 다른 허브 향신료가 있으면은 좀 넣고 같이 끓이셔도 좋습니다. 월계수잎도 괜찮을 것 같네요. 자, 그럼 저 요거 앉혀놓고 또 오겠습니다. 예, 뒤에, 어, 가스레인지에서 소스는 천천히 끓고 있습니다. 어, 바글바글은 아니고요. 살살 끓고 있고요. 어, 이제 햄을 구워 보려고 합니다. 햄은, 어, 아까 저희가 칼집을 이렇게 넣어놨습니다. 칼집을 이렇게 넣어놨고요. 이 칼집 사이에다가, 어, 다져놓은 마늘을 조금씩 이렇게 갖다 집어 넣을 겁니다. 물론 다는 안 들어갑니다. 그냥 대충 이렇게 발라놓으면, 어, 늘어가는 거 있고 뭐 겉에 있는 거 있고 하니까요. 어, 이렇게 박아서 놓고 반대쪽도 좀 박아 놓겠습니다. 고, 아, 나머지도 조금만 더 넣겠습니다. 어, 이게 쉽게 말하면 뭐 마늘햄이죠. 어, 제품으로 나와 있는 마늘햄도 있지만, 어, 직접 마늘을 이렇게 사이사이 넣거나 발라서 먹는 마늘햄. 어, 안 하는 거와 하는 게 좀 차이가 있더라고요. 저희도 먹어보니까. 그래서 조금 번거롭더라도 이렇게 해서 마늘을 좀, 어, 묻혀주시거나 하시면은 훨씬 더 맛이 좋습니다.
예, 마늘을 묻혔고요. 자, 프라이팬 불 달구겠습니다. 예, 불 달구고요. 어, 아까 오일이나 버터 쓰셔도 상관없다고 그랬는데 저희 보니까 버터가 좀 남아 있더라고요. 그래서 버터를 전 쓰도록 하겠습니다. 버터는 중량은 모르겠지만 한 요 정도 넣겠습니다. 자, 버터를 녹이고요. 아, 마늘 몇 개 떨어졌는데 버터하고 만나면 마늘이 향이 좋아져요. 버터하고 만나면. 자, 마늘은 녹게 하고 <clears throat> 자, 햄을 굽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버터가 먹을 수 있게끔 미리 좀 빨리 뒤집고 또 다시 뒤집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소금 조금 넣겠습니다. 어, 달달하게 들어가니까 후추는 조금 안 하는 게 더 맛이 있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했을 때 양파도 옆에다 같이 볶도록 하겠습니다. 당근도 같이 볶고요. 버섯도 미리 볶겠습니다. 어, 볶아서 내놓을 거고요. <clears throat> 자, 가니쉬 쪽에도 간을 조금 하겠습니다. 아, 저는 <clears throat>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어, 가니쉬 채소가 조금 볶아지면 많이 안 익힐 겁니다. 이따가 어차피 철판 위에다 올려놓고 뜨겁게 데펴서 먹을 거라서요. 일단은 가니쉬 쪽은 많이 굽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마늘이 타면서 마늘 향이 납니다. 예, 요 채소들은 뭐 너무 많이 익을 필요가 없으니까 건져서 다른 쪽에 한번 꺼내 놓겠습니다. 아, 이따가 요 튀겨진 마늘도 같이 얹어주면 맛있거든요. 아, 요거 한번 제가 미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미리 한번 먹어보고 맛 좀 보겠습니다. 아, 저도 햄을 좋아해가지고요. 음. 예, 요것만 해놓고 철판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철판을 지금 달구고 있습니다. 뜨겁게 달궈지면은 아까 걷던 것들을 이제 여기다 얹기도록 하고요. 자, 철판이 달구어질 때 아까 남았던 요 버터 기름이 있습니다. 요거 조금 벗어 밑에가 눌어붙지 않게끔 해서 일단 좀 부어 놓고요. 아, 여기에 아, 채소를 일단 바닥에다 좀 깔겠습니다. 예. 음, 아까 남은 마늘도 같이 넣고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있는 거니까. 뭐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되는 거라. 자, 이렇게 깔고 요 위에 햄을 얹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제가 조금 떨어진 거 먹었던 부분이네요. 자, 마늘 버진 것도 같이 담아 놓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마늘 플레이크죠. 네.
자, 이렇게 해서 철판이 좀 달궈졌기 때문에요. 요거 이제 더 달궈지면 소스하고 같이 꺼내서 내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 만들었습니다. 아들 앉혀서 먹으라고 했고요. 어, 급한 모양입니다. 말 끝나기도 전에 막 먹고 있는데. 자, 맛있게 먹어라. 어, 요 음료는 집사람이 만든 레몬 수제청입니다. 어, 팔 것도 아닌데 자꾸 얘기해달라고 그러네요. <laughs> 애들 채소 안 먹지 않습니까? 여기다 넣어서 해주면은 채소는 그래도 좀 잘 먹는 편입니다. 어, 제대로 아는데 그 찍어가지고 그 후르츠 칵테일 한두 개씩 올려 먹어야 맛있는데. 마늘까지. 아, 침 넘어갑니다. 어, 저도 해 먹어야 될 것 같은데. 저희 아들 사춘기라 말은 별로 없습니다. 근데 되게 열심히 먹고 있는 겁니다, 지금. 아, 근데 이게 그 햄을 이렇게 대량, 다, 다량, 대량? 하여튼 많이 먹이다 보니까요. 잘못하면 엄마한테 혼나기도 합니다. 근데 이게 뭐 자주 있는 게 아니라 일 년에 한두 번 있을까 말까 하는 거라, 어, 저도 일 년에 두 번 해주는 걸로 허락받고 한 거라, 어, 하여튼 그 해주실 때 약간의 죄책감이 좀 느껴지기는 합니다. 자, 아들 먹는 거 다 찍기 어려우니까요. 아, 일단, 어, 오늘은 여기서 일단 끝내도록 하고요. 어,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추석 시리즈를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몇 가지를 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또 준비해서 다른 그 음식으로, 어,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아저씨 뭐 하세요? 아머세 채널의 뚱아저씨였습니다. 자, 안녕.